화재는 비상 상황에서만 사용하여 주십시오.
얘네 <laughs> 얘 뭐.
귀여워. 리멘트.
안녕. <laughs> 어, 여기도 있네, 얘네.
칠천 원.
이것도 귀엽다.
어, 귀엽다. 아, 근데 이거 안에 들어가 있네.
뿌리만 줘. 아, 베스볼이야.
벌써 봤다.
어, 이것도 있네.
어?
사, 육천 원이야. 여긴 포켓몬. 헐, 피카츄 완전 귀엽다. 어, 여기 카드캡터 체리 쿠지 있네.
귀여워. 나 이거 하고 싶어, 짱구.
짱구?
있나?
어, 언니 여기 있다.
어? 어, 여기도 사천 원이면 여기 해야지.
어, 여기. 아, 귀여운데.
사천 원밖에 안 해.
어, 이거 귀엽다. <laughs> 어, 이렇게.
걔 좋아해?
반지야, 반지.
얘는 뭐야? 처음 보네. 어, 나 이거 하고 싶어, 너무.
근데 이거 없을걸?
안에 만약에 인형이면 했을 거야.
인형이 아닌 것 같아. 짱 웃겨.
뭐야? 오징어.
나 이거 할래. <laughs> 판다도 있고 햄스터도 있어.
근데 어, 귀엽다.
이거 해야겠다. 이거 찜.
어, 쿠로미랑 콜라보.
음. 어, 이 햄스터.
어?
이거 구하기 어려운 건데.
아, 근데 세트로 팔아?
그런가 봐.
아, 여기가?
어, 여기 있다.
이거?
응.
나도 할래. 이거 얼마야?
여기 있다, 언니. 오천 원이야.
이거 해야겠다. 짱귀다.
장바구니 넣자. 아싸, 찾았다.
얘가 제일 귀엽지?
어. 이건 신발.
사천 원?
귀엽다.
나 이거 할까?
이거?
나 이거 해야겠다.
응, 귀여워. 육천 원. 이것도 해보고 싶다.
시계 좋아해? 이것도 아크릴인가?
아, 여기 있다.
아크릴이구나. 어, 이거 귀엽다, 가챠.
음. 어, 얘 뽑고 싶었잖아, 이 체리 강아지. 내 위시는 얘랑 얘랑 이렇게.
토끼도 귀여운데?
아, 근데 다 귀엽다. 어?
헉, 귀여워. 햄스터 짱귀. 어, 해바라기 씨도 귀엽다. 얘네 둘이가 제일 좋아. <laughs>
<laughs> 버터컵 빼고 나오라니까 버터컵 나왔네. 아, 귀여워.
귀엽다.
응, 한 번 더. 제발.
어, 뭐야, 색깔.
중복이야.
어, 나왔다.
아,
응?
어, 다 예쁜데?
<laughs>
이거 메인이랑 이거 두 개 빼고.
음. 가자.
오!
어, 검은색.
메인이야!
예.
이거야, 메인. 아싸! 제일 엄청 예쁜데?
그니까. 어, 귀여워.
우와. 이 세 개.
세 개.
어, 들어가네?
어? 나 이렇게. 이거.
음.
어, 귤 나왔어.
오.
어, 이거는 약간 괜찮은 듯? <laughs>
근데 뭐야, 이거 포스터 아니야?
아.
음, 귀여워. 한 판은 아쉬우니까, 그지?
진짜 두 판이나 한다고?
한 판만 할까?
<laughs> 다 괜찮은 것 같아.
아,
스티커가 조금 걸리긴 하지만 나머진 괜찮아.
그리고, 음,
이 초코 색깔 너무 귀여운데? 어, 그 F 아니야.
뭔지 뭐. 어, F 아니야? 어, F인데?
어, F.
<laughs> 아,
이따가 챙겨드리겠습니다.
우와, 귀엽다. 어, 이것도 귀엽다.
어. <laughs>
응. 이걸로 할게.
네, 감사합니다.
이쁘지?
오. 어, 이거라. <laughs> 응.
이쁜 거 잘 나오는데? 아, 컵이. 그 짱구도 다 나갔나 보다.
한, 다 있어야 해요.
아, 이게 세트구나.
어, 이것도 짱구. 이거 짱구 너무 귀엽지 않아?
응, 귀엽,
흰둥이.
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노트북 봐. 캐리어야? 어, 귀여워.
부리부리.
부리부리?
노트북.
이거 흰종이 소파도 귀여워.
하나만. 그치?
응. 티비도. 아, 그냥 다 귀여워, 이거.
음, 이거 할래. 나 이거 할래. 여기는 조이하비. <laughs>
귀여워.
완전 망충하다. 어, 그래, 여기 있다.
아직 있네?
<laughs> 응, 안 팔리고 있어.
안 팔리고 있네?
완전 귀엽지?
아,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솔직히 좀 귀엽긴 해.
음...
와, 미니언즈도 있네. 엄청 귀엽다. 판다 귀엽다.
이거 봐.
<laughs> 귀여워.
강아지.
커피 뽑는 고양이래. <laughs> 일 토큰이면 이거 삼천 원인데?
그래?
더 싸네.
파워퍼프걸? 내가 중복이 나와버렸다.
귀엽다.
와, 귀여워. 어떡해. 와, 메인 신발이 나왔다.
열려?
어, 신발 진짜 예쁘다.
어, 이거 신길 수 있겠다.
이렇게 체리. 체리랑 지수. 이 중에 이거.
응.
와, 예쁘다.